처녀자리 8월 23일 9월 22일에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처녀자리 8월 대박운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직장 및 업무. 성공적인 프로젝트. 8월에는 업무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나 목표를 달성할 기회가 많습니다. 특히 세심한 계획과 철저한 준비가 돋보일 것입니다. 상사나 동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으니 중요한 업무는 신중하게 처리하세요. 팀워크와 협업, 동료와의 협업이 특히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팀워크가 잘 이루어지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으며 의견을 공유하고 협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커리어 변화, 만약 커리어 변화나 전환을 고려하고 있다면 8월이 적절한 시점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나 직장에 대한 탐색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재정. 재정적 안정, 8월에는 재정적인 안정이 기대됩니다. 특히 지난 몇 달간의 재정관리를 통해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산을 잘 관리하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투자 기회, 투자에 대해 신중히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가 생길 수 있지만 리스크를 잘 분석하고 충분한 조사를 거친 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축과 재정계획, 재정계획을 새로 세우거나 저축계획을 강화하는 것도 좋은 시점입니다. 장기적인 재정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적 관계. 새로운 만남, 8월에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사회적 활동이나 네트워킹 이벤트에 참여하면 유익한 인연을 만들 수 있습니다. 기존 관계의 강화, 가족, 친구, 연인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서로의 이해도가 높아질 수 있는 시점입니다. 솔직한 대화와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수 있습니다. 커플의 관계, 연애 중인 경우 중요한 대화나 결정이 필요한 시점일 수 있습니다. 서로의 감정과 미래 계획에 대해 솔직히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 에너지와 활력, 8월에는 에너지가 넘치고 활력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업무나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느낄 수 있지만 이를 관리하기 위한 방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자기관리, 자기관리와 휴식을 소홀히 하지 말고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전반적인 웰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8월에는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름으로 적극적인 자세로 기회를 잡고 주어진 상황을 잘 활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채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